왜 이렇게 되게 착하게 되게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 근데 내가 그것도 나는 생각을 했어. 아, 내가 진짜 노래 커버 영상을 올려볼까?
안다니엘 언제까지 멋있을 거야. 이렇게 진솔하게 담아두는 거 없이 얘기해주니까 고맙잖아.
내가 아, 진짜 노래 커버라도 뭘 해야 되나? 나의 노래하는 모습을 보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이 그때 불러달라고 했던 노래도 불러드린 이유가 그런 거를 다 생각해서 그런 거야.
오빠가 할 때 즐거운 걸 해야 우리도 즐거워요. 이렇게 팬을 생각해주시는 거 정말 너무 멋져요.
내가 짧게 짧게 뭐 완곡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노래를 불러드린 적이 있잖아. 그것도 아, 나를 새롭게 좋아해 주신 분들은 나 노래 때문에 좋아해 주셨는데 내가 그래도 이런 모습도 비춰줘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사실은 부른 거야.
연예인으로서 유튜버로서의 눈의 팬이지만 그 전에 인간 안다니엘의 생각과 벗어나오는 행동들을 또 다른 인간에서 존경합니다.
나는 노래 커버하는 걸 멈춘 지가 좀 오래됐어, 솔직히 여러분.
본인의 의견을 팬들과 나누고 소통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내가 작곡을 하고 나서부터 누군가의 노래를 커버하는 거를 멈춘 지 좀 오래됐어. 내가 노래는 듣지만 누군가를 커버하는 건 진짜 오래됐단 말이야. 뭐 콘서트나 뭐 이런 거 빼고. 근데 솔직히 모르겠어. 나는 지금도 작곡을 하고 있어. 여러분들에게는 들려드리지 않았지만 최근에도 또 작곡가 형하고 지금 어제도 얘기해서 이런 노래 하면 어떨까요?
이런 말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 용기를 줘서 고마워 니야.
라고 해서 나는 지금도 작곡을 하고 있고, 다만 들려드릴 수가 없는 거야. 왜? 내가 여기서 잠깐 트는 거, 나도 내가 작곡한 노래가 많은 사람들이 들었으면 좋겠는데, 물론 여러분들을 위해서 쓰는 곡들도 있어. 근데 많은 곡들 들었으면 좋겠는데 그냥 그런 거야. 아, 뭔가 나도 작곡이 예전만큼 막 좋진 않더라고. 지금은 솔직히 내가 어, 뭐, 하여튼 뭐, 우리가 뭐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저, 뭐 이런, 솔직히 뭐 꿈이 없었어. 나는.